10월 31일 금요일 이슬 투자 인사이트 전략 시작합니다. 미증시 조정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1.5%. 조정이 나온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 미국하고 중국 간의 정상회담이 해석되는 과정입니다. 이 해석의 과정이라는 거는 보통 이렇게 만나고 난 뒤에 그 과정에서 한 며칠 정도는 증시가 이제 변동성이 있었고, 왜냐면 어떠한 기사에서는 합의가 됐어야 되는데 뭐 이게 유예가 되었다라는 기사도 있고, 어떠한 외신에서는 원래 유예였기 때문에 이게 시장에서의 좀 어느 정도 흡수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뭐 이러한 얘기들이죠. 저도 이거에 좀 가깝습니다. 원래 유예에 대한 얘기를 해왔고, 다만 이 올라왔던 이 기대감, 합의에 대한 기대감이었다면 유예가 되었으니 뭐 어느 정도의 반납은 필요하겠고, 만약에 뭐 몇몇 외신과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원래 유예였는데 시장이 과하게 반응한 거라면 시장이 좀 흡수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이다 라는 생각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정확히 유예가 되는 것에 대한 사인이 다음 주에 이제 서명을 하기 때문에 이 서명 전에 또 혹시나 뭐 불안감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뭐 그러한 것도 증시에 반영이 되는 거겠죠. 첫 번째가 그래서 이 하락한 이유는 그거고, 두 번째는 이제 빅테크 실적 발표입니다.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에서 뭐 예를 들면 어제는 메타가 하락을 하면서 이 지수를 끌어내렸다라고 볼 수 있고, 또 엔비디아가 그 전날까지 상승을 계속 해오다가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이제 하락을 한 부분도 이제 증시에 적용이 될 거고, 근데 반면에 아마존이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뭐 애플도 뭐 1% 뭐 이런 식으로 오르고 있다라는 이제 그러한 기사가 나오면서 현재 선물을 보면은 지금은 뭐 선물 보면 플러스죠. 그러니까 즉 빅테크들의 지금 실적 발표가 그게 이제 증시에 영향을 주는 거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며칠 봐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그 에이펙 때 미국과 중국의 대화의 흡수 과정, 다음 주까지 서명하는 그 과정과 그 다음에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가 이제 맞물리면서 나오는 현상들이기 때문에 며칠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이거 갖다가 증시에 일시적인 영향은 있어도 큰 추세에 대한 변화는 아직 보이진 않는다. 예, 그래서 상승 추세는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둘이 뭐 사인을 다음 주에 하게 되면 또 다른 또 모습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것보다는 아직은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AI 버블이 터진다든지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어저께 하락 종목이 2300개까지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제 하락 종목이 꽤 있었죠. 예, 조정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조정의 모습이 나왔고, 역시 미국하고 중국의 만남, 그거에 따른 여러 종목들의 소멸, 제가 어제 공부글 하나를 올려드린 것처럼 소멸에 대한 모습이 나왔죠. 소멸에 대한 모습이 나왔던 거는 단기 소멸, 단기 소멸인 것도 있고 그냥 소멸인 것도 있겠지만 단기 소멸로 일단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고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조선, 2차전지, 반도체. 반도체는 근데 일부 종목들은 올랐고 그 다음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죠. 그러니까 여러모로 시장에 영향을 주는, 증시에 영향을 주는 종목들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각기 다른 이유죠. 조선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와 이제 미국이 정상회담을 했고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이제 기대감이 이제 소멸이 됐다. 기대감 충족에 대한 소멸이고, 2차전지 같은 경우는 미국하고 중국이 사이가 좋으면은 지금까지 2차전지가 올랐던 게 미국하고 중국이 사이가 좋지 않아서 우리나라의 반사수혜 이걸로 올랐는데 그 부분이 바뀐 거죠. 다시 미국하고 중국이 1년 동안 뭐 좋은 관계로 가면은 우리나라의 뭐 반사수혜는 어느 정도 밀릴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삼성의 HBM3 그게 이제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는 그런 얘기가 나왔으나 증시의 조정으로 인해서 다시 하락한 모습들이 또 나왔고 이러한 영향들이 있었다. 뭐 소멸에 대한 영향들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이거에 따라서 우리나라 지수도 뭐 추세가 바뀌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조정은 나올 수 있어도 추세에 대한 변화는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을 것이다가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장점은 활동 계좌 수가 이제 1억 개 돌파가 조만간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아마 주변에 많이 생기실 겁니다. 제 주변에도 주식 계좌를 이제 만드는 친구들도 있고 대형주에 갖다가 막 넣는 애들도 생겼습니다. 특히 이제 어제 그저께 개인이 코스피 매수를 1조 5천억, 뭐 2조 뭐 연속적으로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신용거래 잔고 코스피가 15조가 넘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좋지는 않습니다. 코스피 신용잔고가 역대 최대를 기록 중입니다. 전체 신용잔고가 현재 25조 좀 넘는데 거기서 15조가 코스피라고 하면은 약 10조 정도는 코스닥이거든요. 코스닥의 최대 신용잔고는 12조입니다. 아직 여긴 여유가 남았고요. 코스닥은. 코스피는 넘었습니다. 넘었기 때문에 대형주에 무지성으로 이제 넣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라는 점. 그러면은 보통 이러면은 이게 뭐 머리 꼭대기가 될지 어깨가 될지 모르겠지만 단기 조정은 불가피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는 횡보가 나오면서 지치게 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좋은 거는 어디냐? 이 자금들은 코스닥으로 이동을 할 것이다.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근데 이동하는 그 모습이 조정을 주고 이동을 시킬지 아니면은 여기 횡보 나오게 하면서 지치게 만들면서 2023년처럼 코스닥만 올릴지 뭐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거고 방향성. 근데 결론은 아마 코스닥으로 자금이 옮겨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어제는 코스닥은 또 외국인 매수가 플러스였습니다. 즉 이렇게 코스피와 코스닥의 다른 점이 슬슬 보인다는 거는 중소형주 테마가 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죽이고 올릴지 그냥 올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함부로 예측할 수는 없으니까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 경우의 수를 열어두는 게 중요하겠죠. 엄청난 각도죠. 조정이나 횡보는 불가피하다. 뭐 이 생각 동일합니다. 거래대금이 뭐 2021년 이때만큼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때보다 뭐 계좌 수는 늘어나고 예탁금은 늘어났지만 신용잔고가 높다라는 점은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의 모습과 좀 변동성의 모습을 보여줄지 뭐 이런 점을 봐야 되겠고요. 또는 2023년처럼 그냥 횡보격의 모습을 여기서 보여줄지 이 과정을 한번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더 올릴지 여기서 잠깐 멈출지의 부분. 근데 거래대금은 이제 올라왔다라는 점, 신용잔고도 올라왔고 코스닥은 반면에 불장일 때 거래대금을 올라오지 못했다라는 점이죠. 조금만 더 올라와서 이 불장일 때 거래대금을 올라온다고 하면은 코스피에 비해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높았던 23년의 모습이 보면은 차이가 크죠. 이 모습이 횡보 나오면서 이 자금이 넘어오는 현상이 나오든지 아니면은 또 이때처럼 코스피가 완만하게 움직일 때 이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테마 장세를 활발하게 불러줄지. 그러니까 결국 즉 코스닥은 거래대금이 올라오면은 높은 확률로 다 변동성의 모습들이 나온다. 그 말은 즉 테마 장세로 넘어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 그대로 이어갈 겁니다. 마음이 절대 급하면 안 되고요. 증시가 흔들리면은 스윙 전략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이제 스윙 전략 한두 개가 마무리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뭐 재접근을 하는 스윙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스윙으로 또 시작하는 거 하나 올릴 겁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자료는 거의 다 만들었고 시장 상황을 좀 보고 이제 스윙으로 시작하는 거를 하나 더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인사이트를 올려드릴 거고, 그렇게 됐을 때 증시가 흔들린다면 스윙 전략인 거를 모은다는 거죠. 왜? 추세의 변함은 없는 상태에서 이제 흔들릴 때마다 저가 매수의 가능성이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조정이 나오면 그런 것들을 대비하는 거고, 자, 미국하고 중국의 정상회담의 결과는요, 시장이 해석하는 거에 있어서 며칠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즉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빅테크 실적과 맞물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대형 이벤트 같은 경우는 거기다 또 FOMC까지 결과도 나왔기 때문에 이 시장에 대한 이 부분의 해석은 뭐 단기 하루 이틀이 아니라 며칠 필요합니다. 그 며칠 사이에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지금은 하락장이 아니죠. 하락장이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자라고 하겠는데, 하락장이 아닌 상태에서는 오히려 저가 매수의 찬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장중에 보고 아니면은 장 마감 때 말씀드리면서 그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삼성 깐부 치킨에서 이들이 이제 치킨을 먹으면서 즉 이제 그들의 그런 끈끈함을 보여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가 있을 거라고 하죠. 대형 발표가 있을 거라고 하고, 그거를 이제 여러 기사들을 살펴보면은 오늘 이제 아마 정부에서 발표를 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젠슨황이 이제 기조 포럼 연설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그 전에 엠바고가 풀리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내용은 보면은 이제 어떠한 얘기를 하고 있냐면 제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면은 정부는 GPU 구매 관련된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뭐 25만 장, 30만 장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할 수 있는 게 이제 AI 반도체, HBM이 될 수 있겠죠. 이런 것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고요. 현대 같은 경우는 어제 정의선이 무슨 말을 했냐면, 정의선 회장이 여러분들이 자동차 안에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준비하고 있다. 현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자율주행, 그리고 젠슨황이 살짝 힌트를 주었던 로보틱스 관련된 얘기, 이렇게 얘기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며칠 전부터 이어가고 있으니까 그대로 오늘까지 이어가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발표 나오는 것까지 가면 될 것 같고, 로봇이 조정을 받았는데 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로봇의 대장급이기도 하죠. 그래서 몇몇 로봇주들이 뭐 살짝 움직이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현대 관련이나 또는 살짝의 삼성 관련 로봇 쪽을 이렇게 준비하는 그런 모습으로 갈 수 있겠고, 그다음에 GPU 구매 관련된 그 관련주들 다 바닥에 있으니까 그냥 가볍게 접근했다가 오늘 뭐 반응 나오면은 그대로 익절하고 아니면 아웃하고 이런 가벼운 전략들, 이렇게 각각의 준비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HBM 같은 경우는 뭐 반도체 쪽으로 해갖고 단기적인 접근으로 반도체 쪽으로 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볼 수 있겠고, 자, 어제 화장품이 올랐죠. 화장품 같은 경우 시진핑 방한 기대감으로 화장품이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는 거의 상한가를 터치를 했고요. 나머지 종목들 청담글로벌, 삐아, 코리아나 뭐 이런 종목들도 같이 상승을 하고 몇몇 종목들은 또 VI도 가고 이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시진핑의 방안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걸로 보이고, 그리고 또 중국 관련주들이 이제 뭐 컬러레이 뭐 이런 종목들도 상승했고, 여러모로 중국과 관련 있는 이런 테마들이 움직이고 있다. 엔터 콘텐츠 같은 경우는 콘텐츠는 사마 네트워크스가 움직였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는 오히려 좀 조용했죠. 그러면 엔터 쪽도 이제 한한령해제 관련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는 환경, 뭐 순환의 환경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여기는 오늘도 역시 보는 거고 내일 시진핑 방안에 맞춰서 그대로 우리 보는 관점 이어갑니다. 우리나라 뭐 K컬처 이런 얘기 그동안 해왔기 때문에 뭐 시진핑 만나면서 정부에서 K컬처, 문화산업 이런 얘기할 가능성도 있겠죠. 왜냐하면은 미국하고의 정상회담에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그 핵추진 잠수함 얘기를 급작스럽게 꺼낸 것처럼 시진핑을 만나서도 분명히 이런 얘기를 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오히려 뭐 고위급 만남에 대한 추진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FTA 2단계는 지금 얘기가 나올 것이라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시진핑이 11년 만에 방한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쪽에서도 이 대통령이 아마 방중을 하는 그런 것도 나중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미국과 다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을 만났을 때 뭐 해줘, 뭐 해, 우리가 뭐 줄게, 뭐 이런 것보다는 이제 이 둘의 관계를 어느 정도로 구체화시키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이 HBM 관련해서 이제 오늘 젠슨황이 얘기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 HBM 관련주 오늘 뭐 당일 전략, 어저께 움직인 애들 있거든요. 일부 여기서 그런 애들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설계랑 유리기판에 대한 이 스윙은 일단 오늘 반도체 움직임을 보고 조정이 나오게 되거나 뭐 차차 지금 위치부터도 저는 오히려 나쁘지 않다고 보면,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위치부터 스윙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오늘부터 스윙으로 접근하는 관점 가고요. 다만 첫매수는 약하게, 우리가 여기 지금 웬만하면 익절한 것들이 있죠. 익절 안 한 것들도 솔직히 말해서 지금 위치를 뭐 이어갈 만하기 때문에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스윙으로 이어갈 만하고요. 그래서 여기 스윙으로 반도체는 모아가는데 증시가 흔들리거나 아니면 음봉일 때마다 모아갑니다. 여기 천천히 너무 급하게 말고 그렇게 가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HBM이나 뭐 설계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는 전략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HBM 관련 오늘 이 젠슨황 관련된 거는 뭐 당일로 뭐 치고 빠지기 정도는 할 건데, 저의 주된 반도체 전략은 스윙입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을 저는 다시 모아가는 그 관점으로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 관련된 이 부분 스윙으로 이어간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증시의 추세는 변하지 않을 겁니다. 조정은 뭐 있을 수 있어도 당연히 추세에 대한 변화는 없을 거고, 중소형주 테마가 언제 오는지가 관건입니다. 죽이고 올지 그대로 이어서 올지 이거에 대해서는 뭐 조금 더 보면 되겠고, 지금 테마들이 그래서 좀 중소형 테마들이 전 움직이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더 쉬워지면 아마 좋은 움직임의 장세가 나올 겁니다. 슬슬 그럴 조짐이 보이고 있죠. 며칠 전부터 계속. 그래서 이 관점 그대로 이어갑니다.